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노고산 농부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이제 배추 모종 부어놨어요. 자, 저희 배추 모종은 이렇게 이거고, 이 이름이 풍성한 한 배추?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팔월 일일 지금 배추 모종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비가 올까봐 이렇게 비닐 씌우고 이렇게 해, 해놓을 거예요. 해놨어요. 이렇게 해놔야 장마철에 비 많이 안, 안 들어가게. 이게 배추가 물 많이 들어가면 장마철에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, 그래서 활대 꽂고 이렇게 비닐 씌우고, 여기는 조선 대파, 여기는 조선 대파고, 여기도 비닐 씌워놔야죠. 이제 좀 이따가 있으면 잘 해놨죠? <laughs> 여기는 노란 활대, 여기 맨 뒤는 호박이고, 그래서 이제 배추 모종을 다 했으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저렇게. <laughs> 그럼 빠이빠이.